만든 결과물 좀 볼까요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decal pack이 되게 좋은 게 많은데요. 지금은 여기 decal pack에 불이 들어오는 게 없어요. 근데 이제 decal pack 중에서 실제 여기 불이 들어와 가지고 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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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그런 팩도 있어요. 앞으로 제가 직접 다 만들어 볼 거거든요. 놓으면은 이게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죠. 여기서 불이 깜빡 깜빡 하면서 막 빛이 나오고 있으니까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리깅을 하든지 아니면은 그룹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얘를 막 뚜껑도 열었다가 닫고 실제 분해도 해보고 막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여기서 렌더링해서 결과물을 볼 수도 있고, 이걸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게임처럼 하고 싶으면 이제 유니티나 언리얼 엔진인가요? 그쪽에 넣어가지고 가상 공간에서 마치 실시간 게임 하듯이 이걸 막 컨트롤하고 그렇게 할 수도 있죠. 어쨌든 기본은 이런 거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야 그 다음 단계에 놓을 수 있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게 어떨 때는 굉장히 지루하기도 하고 또 막 생각처럼 잘 안 돼가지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러는데, 내가 생각한 거를 잘 만들어낼 수 있을 때까지만 좀 인내하고 의지를 가지고 끝까지 좀 배워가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실력이 막 이렇게 쏟아져 나올 거예요. 제가 여러 소프트웨어를 봤거든요. 3D Max, 그 다음에 또 뭐 있나요? 마야, 그리고 시네마 4D, 외에 여러 제품을 좀 봤는데 좀 직관적인 프로그램이 저한테는 필요했어요. 메뉴가 복잡하고 이러면 되게 어지럽고 배우는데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저한테는 안 맞더라고요. 근데 이 블렌더는 무료잖아요. 이렇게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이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대신 무료지만 또 이 주변에 개발하는 개발자들이 전 세계에 많이 포진돼 있어요. 그래서 블렌더 소프트웨어에 있는 그 기능이 좀 부족한 게 있다 그러면 다른 개발자들이 애드온으로 만들어 가지고 공급해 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적은 비용으로 사다가 장착을 하면은 얼마든지 꽤 괜찮은 걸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런 잠재력을 보고, 아, 이거 블렌더는 깊이 연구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, 그런 이제 생각이 들었던 거고요.
네, 이런 게 저는 이제 충분히 되면 이걸 갖고 막 애니메이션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캐릭터도 만들어 가지고 실제 막 애니메이션도 해보고, 예, 아주 재미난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저도 그렇게 고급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기초가 막혀가지고 어떤 좋은 생각이 있어도 이걸 표현해 내는데 어려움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이런 기계 분야 쪽에 먼저 좀 집중을 해서 기초를 좀 다지자, 그런 컨셉이 좀 있는 거고요. 이런 것도 막 이렇게 움직일 때 뭐 바람 소리도 좀 나고 덜커덩 덜커덩 하는 소리도 나고 하면은 기가 막히잖아요, 그죠? 예, 재밌죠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여러 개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다른 거 끼고 다른 거 빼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금세 진짜 엄청난 뭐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. 그리고 이 decal pack은요, 이렇게 보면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. 지금 이거는 렌더링에서 보는 게 아니거든요. 그냥 viewport에서 보는 건데 상당히 괜찮죠. 주로 4K 해상도로 해서 많이 만들더라고요. 최근에 아주 고해상도는 뭐 고해상도로 나오는 거는 8K로 만드는 것도 있긴 하던데, 예, 저도 이제 이런 거 직접 만들어서 그 코리안 스타일 느낌이 있잖아요. 또 그런 것도 좀 해보고 하면은 굉장히 재밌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여러분도 해보세요. 재밌습니다. 해외 이런 갤러리 같은 데 가서 보면 야, 진짜 입이 딱딱 벌어지는 그런 작품들 진짜 많이 올라와요. 저도 거기서 좀 야, 이 사람 정말 대단하네, 뭐 이제 그런 소리를 좀 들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또 바라는 거는 우리 한국 사람들 능력 좋잖아요. 손재주도 뛰어나고 이 해외 그 갤러리에서 좀 두각을 나타내는 한류의 또 한 그 뭐죠? 분야를 개척하는 그런 선봉장이 되면 정말 좋겠어요. 제 채널도 좀 마음껏 커지고 같이 성장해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이거보다 난이도 더 높은 걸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실력을 또 한 번 이렇게 수직 상승하는 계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몇 번 하다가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한번 따라와 보세요.